안녕하세요. 유닛 옐로우의 막내 소년 창민입니다. 무슨 말부터 꺼내야 될까요? 어떤 말로 내 진심을 다 전할 수 있을까란 생각이 많이 드는데요. 오늘이 아니면 말할 기회가 없을 것 같으니 오늘 하루 하고 싶은 말을 다 들려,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주위에도 조금 참아주세요. 작년 방송을 통해 소년 이십사의 최종 소년들이 선정되고 그 후에도 언젠가는 유닛이 다시 바뀌고 이 이십칠 명이 다같이 데뷔 멤버로 함께하기는 어렵다는 걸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막상 곧 있을 세미파이널 무대를 통해 모두 또 다른 서바이벌 수, 또 다른 서바이벌의 순간이 눈앞에 현실로 가깝게 다가오니까 소년들과 소년 이십사를 응원해주시는 여러분들 모두가 조금 심적으로 지치고 힘든 시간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이럴 때마다 서바이벌의 방식이 참 야속한 것 같아요. 벌써 반년이 넘는 시간을 동고동락해온 이십칠 명 중에 누군가는 활동제에 뽑혀 활동을 할 텐데 과연 그 여섯, 아홉 명의 소년들이 기쁘기만 할까요? 저는 오히려 첫걸음을 잘 떼야 된다는 부, 부담감과 남은 소년들에게 마음이 쓰일 거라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누가 활동 멤버가 된다고 해도 서로 든든한 울타리가 될 수 있도록 서로 응원해주고 싶어요. 정말 저를 비롯해 유닛 옐로우 그리고 모든 소년들이 아워분들에게 늘 자랑스러운 가수가 될 수 있도록 항상 최선을 다하려고 노력 또 노력하고 있거든요. 그러니 이대로 여러분들과 소년들 우리 같이 꽃길만 걸었으면 좋겠어요. 사실 전 지금도 여러분의 응원과 사랑 속에 꽃길을 걷고 있다 생각하는데요. 이제 우리 유닛 옐로우에 대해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제가 처음에 탈락하고 나서 실력자 부활전으로 옐로우 팀에 합류하게 되었는데요. 저는 유닛 옐로우에 들어오기 전까지는 딱히 부각이 되는 멤버도 아니었고 별 눈에 띈 멤버도 아니었어요. 그런 모자란 저를 빛나게 해준 게 우리 멤버들이었고 그 당시 환경 속에서 내가 웃고 즐거워할 수 있었던 건 정말 다 형들 덕분이에요. 이제야 제대로 고맙다는 얘기를 하네요. 정말 고마워요. 우리 유닛 옐로우의 말이 우리 옐로우, 유닛 옐로우에게 고맙다는 말 한마디가 뭐가 어렵다고 여태껏 한 번도 하지 못했을까요? 마지막이 다가오고 나서야 후회가 많이 남아요. 먼저 우리 리더 로운이 형, 항상 정신없고 말 많은 우리 유닛 옐로우 안에서 가장 힘들었을 텐데 분위기 잘 잡아주고 또 장난칠 땐 재밌게 같이 놀고 저에게 있어서 누구보다 누구와도 바꿀 수 없는 리더이자 좋은 형이었어요. 사랑하고 고마워요, 로운이 형. 그리고 개구쟁이 성환이 형. 제가 처음에 소년 입사 연습실에 들어왔을 때 먼저 말을 걸어줘서 너무 고마웠다고 말하고 싶었어요. 워낙 장난기가 많아 옆에서 힘들, 힘들게 할 때도 있지만 이제 형이 절 놀리지 않으면 허전한 거 형도 알죠? 고맙고 사랑해요, 성환이 형. 그리고 우리 깨방정 담당 송민이 형. 누가 볼 때 아무 생각 없이 마냥 밝고 단순한 사람이라 생각할 수 있지만 누구보다도 속정이 깊고 따뜻한 형이란 건 전 알아요. 저희 유닛 옐로우의 마스코트 홍인이 형 사랑하고 고마워요. 그리고 정말 착한 재민이 형. 팀에서 제가 막내인데 제일 많이 도와주고 굳은 일도 같이 해준 착하고 따뜻한 친구 같은 형이에요. 제가 형한테 많이 표현을 못한 것 같은데 제 맘 알죠? 사랑해요. 아, 아, 네, 그리고 소년 입사를 하기 전부터 많이 의지가 되고 힘이 돼주었던 우리 진석이 형. 형은 뭔가 옆에서 챙겨주고 싶은 매력이 있는 형이야. 그래서 내가 항상 옆에 있는 것 같고 나는 형이 항상 밝은 모습을 대단하다 느끼는 것 같아. 힘들어도 웃고 긍정적인 형을 보면서 나 또한 더 긍정적인 사람이 된 것 같아. 참 고맙고 사랑해요. 마지막으로 시작을 같이 했던 우리 연태형. 우린 알잖아. 우리가 처음에 얼마나 충돌도 많았고 고생했는지. 형도 많이 힘들었을 텐데 잘 해내줘서 고맙고 내가 형에게 버릇없게 굴어도 다 친형같이 느껴져서 그런 거 알지? 오래오래 보자, 형. 사랑해. 마지막으로 유닛 옐로우, 어떤 색깔이 섞여도 그 옐로우만의 에너지, 밝음, 열정 다 빛이 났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유닛 옐로우를 응원해주신 모든 팬분들, 소중한 순간순간 서로 기억하고 추억하는 없어서는 안 될 사이로 오래오래 함께해요. 지금까지 유닛 옐로우의 영원한 막둥이 소년 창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